안녕하세요, 뭐혜연입니다. 저는 오늘 간 떨어지는 동거 때 혜리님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께서 닮았다는 연예인 중에서 혜리님이 많더라고요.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혜리님께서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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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시지만 진짜 그래도 조금 닮게 그렇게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보러 가보실까요? Let's go! 혜리님께서 피부가 진짜 진짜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먼저 피부를 완전 촉촉하게 해가지고 피부 화장이 잘 먹을 수 있도록 해주겠습니다. 지금 시험 기간이었어가지고 제가 피부가 좀 많이 뒤집어졌거든요. 기초 스킨케어를 다 해줬으면 이제 피부를 무결점 피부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를 파운데이션은요, 라네즈 네오 파운데이션 매트입니다. 이 파운데이션은요, 실키한 미세 입자가 얇고 촘촘하게 밀착되어서 완전 오랫동안 지속된답니다. 그리고 완전 부드럽고 얇게 발려요. 아까 전에 제 피부랑 나중에 변신하는 피부를 한번 봐주세요. 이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완전 매끄러운 피부가 돼요. 무게감이 없어서 완전 가볍게 발리는 느낌이에요. 원래 파운데이션 바르면 살짝 좀 무겁잖아요? 근데 이건 진짜 무거운 느낌이 없이 완전 얇게 발린답니다. darkening 없이 화사하고 정교하게 그렇게 발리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여러분, 저는요, 광고를 찍을 때 일단 제가 먼저 받아본 다음에 써보고 별로면 광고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라네즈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원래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한번 받아서 써보고 괜찮아서 광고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 저 지금 이렇게 어두운 데서 조명 켜고 있으니까 살짝 강남 건물주에 나오는 그 여자분 닮았지 않나요? 곧 변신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네오 파운데이션 바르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일단 먼저 shake it shake it 엄청나게 흔들어줍니다. 흔들어도 이렇게 자석처럼 되어 있잖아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ASMR 자석처럼 되어 있어서 뚜껑이 잘 안 빠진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피부결에 따라 손가락으로 토도도도도도도도 두드려줄게요. 퍼프로 두드리면 더 잘 흡수되거든요. 근데 전 손으로 할게요. 손으로 해도 좋아. 아, 네. 제가 손가락이 좀 짧아서 그냥 퍼프로 하겠습니다. 진짜 그냥 완전 가볍고 뭉침이 없어요. 제 피부에 딱 맞게 발리는 느낌? 들뜸 없이. 파운데이션 바르면 막 허옇게 뜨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하얗게 뜨는 거 없이 제 피부색에 딱 맞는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느낌? 하나도 안 두꺼운 거 보이세요? 이렇게 커버가 잘 되는데 두꺼움이 없어. 바르면 되게 화사해져요.
아까 전이랑 전후 차이 대박이다. 저는요, 일단 화장에서 피부 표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원래 제가 다크서클이 진짜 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크서클 커버하려면 컨실러 필수란 말이에요. 근데 이건 컨실러도 필요 없어요. 커버가 너무 잘 돼서 뭔가 깐달걀 같은 피부 같지 않나요? 짜자잔! 어때요? 피부 표현 대박이죠? 밀착력도 좋고 마스크에도 안 묻어나거든요? 보이세요? 묻어나오지 않죠? 좀 오래 지나다 보면 묻어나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진짜 그냥 거의 안 묻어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점심시간에도 따로 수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보통 밥 먹고 나면, 밥 먹기 전에 학교에서 학생들 맨날 화장 수정하고 하잖아요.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저도 수정 화장을 자주 하는 편인데 파운데이션 이거 바르면 그냥 굳이? 굳이 수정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피부 메이크업은 끝이 났습니다. 완전 깐달걀 같은 피부가 되었죠? 아, 여러분 지금부터 중요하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귀 쫑긋 쫑긋. 라네즈 홀리데이 빅세일 기획전을 열고 있거든요. 딱 12월 20일 월요일에서 12월 31일 금요일까지만 하니까 좋은 기회 놓치면 안 돼요. 그 좋은 기회 지금부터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오 파운데이션을 지금 20% 할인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모레몰에서. 그런데 12월 20일부터는 10% 더 할인을 해요. 즉 4만원에서 28,800원으로 12월 20일에서 31일까지만. 네오 쿠션 1ml, 파운데이션 3개랑 그리고 피토 알렉신 앰플이랑 크림 키트, 멀티 클렌저 30ml를 추가 증정합니다. 그리고 아모레몰에서 라네즈 브랜드 전 제품 중에서 45,000원 이상 구매 시 39,000원 상당의 메종 키츠네 한정 네오 쿠션을 증정합니다. 근데 이게 모든 분들한테 다 드리는 게 아니에요. 딱 한정 수량 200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선착순으로 받으실 수 있어요. 12월 20일 00시부터 시작한답니다. 원래 이게 제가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를 자주 사용한단 말이에요. 아, 설명하기 전에 일단 제 각질 좀 없애줄게요. 아모레몰에 들어가 보니까 이 라네즈 미니 립 슬리핑 마스크 세트가 28,000원에서 19,600원으로 할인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12월 20일부터는 10% 더 할인해가지고 17,640원에 구매할 수 있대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거 3개랑 이거 네오 파운데이션 이렇게 같이 구매하면 45,000원이 넘더라고요. 그러면 선착순으로 이 메종 키츠네 네오 쿠션을 받을 수 있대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딱 12월 20일 00시부터 12월 31일까지만 진행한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쉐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색깔이랑 요 색깔을 섞어서 쉐딩을 해줄게요.
혜리님은 진짜 이목구비 빡 뚜렷하신 거 아시죠? 특히 코가 대박적이세요. 코가 완전 저 하늘을 뚫으실 것 같이 높고 예쁘고 완전 버선코에다가 진짜 너무 예뻐요. <laughs> 너무 예뻐요. 최고. 그래서 일단 저도 코 쉐딩을 엄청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완전 코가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굴 쉐딩. 여러분 혜리님 얼굴 진짜 소멸하기 일보 직전인 거 아시죠? 죄송합니다. 잠시만 견뎌주세요. 네, 이렇게 쉐딩을 맞춰주었습니다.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혜리님 눈썹은 이렇게 살짝 제 눈썹 모양이랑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눈썹은 제 눈썹 모양 그대로 그려줄게요. 눈썹에서 조금만 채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눈썹을 채우다시피 그려줬으면 일단 애교살 라인을 좀 그려줄게요. 애교살 라인을 따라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줬으면 이제 섀도우를 해줄 건데요. 혜리님은 살짝 웜 톤 느낌의 섀도우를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도 이 색깔로 베이스 먼저 살짝만 베이스만 깔아주고요. 베이스 이렇게 깔아줬으면 이제 이 색깔 섞어서 눈 위쪽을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 색깔로 이렇게 밑에 언더 쪽을 살짝 해줄게요. 이렇게 섀도우를 해주었으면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혜리님 아이라인이 얇고 짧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 혜리님을 닮아야 하는 메이크업이니까 제가 쌍꺼풀이 조금 위에 올라와 있어서 낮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 아이라인을 좀 두껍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꼬리는 살짝만 뺄게요. 이제 앞트임 좀 할게요. 왜냐면 혜리님은 앞이 완전 예쁘게 딱 트여 계시더라고요. 제 답답한 눈 앞쪽을 튀어주겠습니다. 일단 눈을 이렇게 해줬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 색깔로 음영을 채워줄게요. 삼각존 부분에. 자, 이렇게 눈 화장을 해줬으면 바로 뷰러를 해줄게요. 혜리님 속눈썹은 굉장히 정교하게 예쁘게 자연스러운 속눈썹이시더라고요. 마스카라 떡진 그런 속눈썹이 아니라 진짜 자연스럽고 올라가 있는 속눈썹. 뷰러 좀 잘 찝힌다. 마스카라 연하게 발라주세요. 좋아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그다음에 언더도 연하게. 좋았어. 이거 브라를 딱 한 번만 더 찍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었으면 이제 블러셔를 해줄게요. 블러셔는 살짝 주황빛 도는 코랄 색깔로 해줄게요. 일단 틴트거든요. 틴트인데 틴트로 발라줄게요. 연하게 발라주겠습니다. 떼나올 만큼 이렇게 비벼주시는 게 국룰인 거는 아니고 <laughs> 그리고 여기 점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점도 꽉 찍고 한번 쓱. 이제 좀 지우고 입술 연하게, 입술이 길고 이쁘셔요. 그래서 이렇게 그릴게요. 여기에다가 제 꿀팁! 립 슬리핑 마스크를 발라주시면 글로시한 예쁜 입술이 된답니다. 자, 이렇게 메이크업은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머리카락까지 스타일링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헤어스타일링까지 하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괜찮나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참! 12월 20일에서 12월 31일 잊지 마세요. 빠이빠이!